9월에 진행한 환경 파괴남부터 11월에 진행한 역사 파괴남, 신대홍 파괴남까지 과연 쾌남은 정신을 차렸을까요?
얘들아, 우리가 9월, 10월, 11월 신한월드에서 미션을 잘 수행해 왔잖아.
응!
12월도 미션이 내려와서 우리가 빨리 해야 해. 다 왔지?
어? 지금 8명인데? 한 명이 비는데 누구지?
쾌남이 없어. 얘는 진짜 갑자기 없어지네. 저번 달에 각성한 줄 알았더니 아직 멀었다.
빨리 미션 수행해야 되는데 얘는 또 어디 간 거야?
아니 쾌남이 지금 환경 파괴, 역사 파괴, 신대홍 파괴까지 했잖아. 얘 또 어디서 뭐 파괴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잠깐만, 내 엔젤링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. 저기서 뭐가 또 파괴되고 있어.
가보자. 가보자, 가보자.
여기야.
잠깐만 나와보십시오. 저는 이런 걸 직접 물어봐야 능률이 올라가는 편입니다. 집주인님 나와보십시오.
이번엔 또 뭔 일로 찾아왔습니까? 뭔데 얘?
엔젤 말로는 네 집에서 뭐가 또 파괴되고 있대옹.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냐옹.
뭐 안 하고 있었습니다. 집에서 테레비 한 주지 보고 있었는데 정 못 믿겠으면은 들어와 보시지.
플라스틱도 안 쓰고 있고 역사책도 있고 신대홍 공부도 하고 있네. 쾌남, 너 정신 차렸구나.
네, 저번에 환경 파괴남이랑 각성 퀴즈쇼 하고 각성 좀 하고 살고 있다고 예.
오, 많이 성장했네, 쾌남.
저 잠깐만, 뭐야 저거? 아니 여기 전산망에 전력 낭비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? 어? 이 사용 안 하는 플러그 다 뽑아놨네 이거.
사용하지 않는 방 조명도 꺼놨고.
겨울철 실내 온도는 18도에서 20도. 어, 꺼놨네.
내 체온 80도 아이가.
쾌남, 예상외로 에너지 다이어트 잘하고 있는데?
뭐지? 내 엔젤링은 분명 여기서 뭔가 파괴되고 있다고 했는데.
배가 너무 고프다옹. 어디 추르 없나옹?
헐, 고양이 불쌍해. 내가 찾아줄게.
헉! 냉장고에 먹을 게 왜 이렇게 많아?
냉장고니까 먹을 게 많은 겁니다.
잠깐, 냉장고에 먹을 게 많다고? 지금 쾌남의 냉장고를 보면 냉장실은 완전 꽉 차있고 냉동실 완전 텅텅 비어있어. 이거 완전 반대로 하고 있잖아.
쾌나, 너 잘난 척하지 마. 이런 실수 하나하나가 쌓여서 다 전력이 낭비되는 거라고.
완전 반대로 하는 중이었네. 청개구리야 뭐야.
환경 파괴남에 역사 파괴남에 신대홍 파괴남에 전력 파괴남까지? 넌 사과당입니다.
와, 큰일 났다. 인정할게. 냉장실은 여유있게, 냉동실은 꽉 차게.
오케이.
그럼 우리가 쾌남 냉장고 바꿔주자.
오케이, let's go.
좋아.
Let's go. 바꿔! 모두 다 바꿔 바꿔 바꿔.